안녕하세요. 저는 썰조아를 자주 듣는 애청자입니다. 오늘은 제 지난 추억을 나누고자 이렇게 사연을 보내게 되었어요. 20년 전 제 인생의 한 페이지를 장식했던 특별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때 당시 저는 막 사회에 진출해 자취를 시작한 청년이었고 새로운 도전과 설렘으로 가득한 시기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제가 기억하는 건 그해 여름은 유난히도 더웠어요. 제가 사는 원룸은 작은 공간이었지만 저에게는 독립적인 삶의 시작을 알리는 소중한 곳이었습니다. 어느 날 저는 무더위에 지쳐 집에서 에어컨을 켜고 시원하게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밖에서 요란스러운 소리가 들렸어요. 창밖을 내다보니 한 여자가 무거운 상자들을 옮기며 힘겹게 이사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녀는 땀을 뻘뻘 흘리면서 혼자서 힘들게 이삿짐을 나르고 있었어요. 젊었던 저는 그 모습을 보고 그냥 지나칠 수 없었습니다. 사실 그녀가 조금 예쁘기도 했었거든요. 저는 집 밖으로 나가서 그녀에게 다가갔습니다. 도와드릴까요? 라고 물었을 때 그녀는 살짝 놀란 표정으로 저를 바라보았습니다. 이야기를 하다 보니 그녀는 민지라는 이름의 젊은 여성이었고 새로운 직장을 구하면서 이곳으로 이사를 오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그녀는 처음에는 괜찮다고 사양을 했지만 결국에는 제 도움을 받아들이게 되었어요. 우리는 함께 짐을 나르고 가구를 옮기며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녀는 고마워하면서 저에게 물이라도 한 잔 대접하고 싶다고 했어요. 하지만 막 이사를 온 터라 냉장고에 아무것도 없다면서 굉장히 미안해 하더라고요.
그녀의 배려심에 마음이 따뜻해졌지만 그보다는 그녀의 힘겨운 상황에 더 마음이 쓰였습니다. 날씨도 더운데 정리된 건 하나도 없고 아직도 어수선한 집을 보니까 마음이 많이 불편하더라고요. 이사를 마치고 난 후 저는 그녀에게 오늘 저녁은 제 집에서 같이 먹지 않겠냐고 제안을 했습니다. 민지는 처음에는 괜찮다고 했지만 결국 제 제안을 받아들였어요. 하지만 그녀는 곧 바로 덧붙였습니다. 저녁을 먹기 전에 샤워를 좀 해야 할 것 같아요. 너무 더워서 땀을 많이 흘렸거든요. 그녀는 집이 아직 정리가 되지 않아서 샤워를 할 수가 없다고 말을 하더라고요. 저는 바로 제 집을 제안했습니다. 제 집에서 샤워하세요. 저는 그동안 저녁을 준비해 놓을게요. 그녀는 살짝 망설였지만 결국 고맙다면서 제 집에서 샤워를 하기로 했습니다. 그녀가 샤워를 하는 동안 저는 냉장고에 있던 재료로 간단하게 저녁을 준비했습니다. 샤워를 마친 그녀는 한층 산뜻해진 모습으로 나왔고 우리는 함께 식사를 시작했습니다. 사실 그녀가 제 옷을 입었는데 그 모습을 본 순간 살짝 마음이 흔들리더라고요. 밥이 코로 넘어가는지 입으로 넘어가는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저희는 저녁 식사를 하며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민지는 새로운 직장과 이사 과정에서 겪었던 어려움을 이야기했고, 저는 저의 일상과 직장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대화는 끊이지 않았고, 우리는 서로에게 빠르게 마음을 열었습니다. 저녁 식사 후 자연스럽게 소파에 앉아 대화를 이어갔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우리는 서로의 존재가 얼마나 특별한지 깨닫기 시작했어요. 그 후로 저희는 점점 더 가까워졌습니다. 민지와 저는 매일같이 시간을 보냈거든요. 그녀는 제 집에서 저녁을 함께 먹었고, 우리는 함께 영화를 보거나 산책을 하며 많은 시간을 보내게 되었어요.
매일매일이 새롭고 즐거웠습니다. 그리고 함께 있는 시간이 많아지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우리는 손을 잡기 시작했고 서로 터치를 하기 시작했고 그렇게 뜨거운 스킨십을 나누게 되었습니다. 매일 그녀와의 시간이 기다려졌고 그녀와 함께 있는 순간들이 너무나 행복했습니다. 저희는 1년 정도를 함께 지내며 많은 추억을 쌓았어요. 민주와의 사랑은 저에게 있어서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우리는 서로의 집에 자유롭게 드나들며 서로의 일상을 공유했습니다. 그녀의 따뜻한 손길과 미소는 저를 항상 행복하게 만들었고, 저 역시 그녀에게 최대한의 사랑과 배려를 주려고 노력했습니다. 저희는 서로에게 완벽한 짝이었고, 함께 있는 시간이 너무나도 즐거웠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는 회사에서 서울로 발령이 나게 되었습니다. 갑작스러운 소식에 저는 혼란스러웠지만 결국 어쩔 수 없이 받아들이기로 했어요. 그녀에게 이 사실을 이야기했을 때 그녀는 처음에는 충격을 받은 듯 했지만 곧 저를 응원해 주었습니다. 우리는 서로에게 미안해하며 이별을 준비했어요. 그날 밤 저희는 늘 그랬던 것처럼 하지만 마지막으로 함께 저녁을 먹었습니다. 저희는 서로의 눈을 바라보며 앞으로의 일을 걱정했어요. 하지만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저녁을 마치고 나서 뜨겁고 황홀한 밤을 보냈습니다. 그날 밤은 마치 처음 만났을 때의 감정이 다시 살아난 듯 했어요. 그녀의 손길과 그녀의 품은 여전히 따뜻했고 그녀의 입맞춤은 여전히 달콤했습니다. 우리는 서로의 사랑을 확인하며 깊은 감정 속에 빠져들었어요.
그 순간은 세상의 모든 걱정과 근심이 사라지고 오직 그녀와 나만이 존재하는 듯한 기분이었습니다. 그날 밤 그 감정은 너무나 강렬해서 지금도 생생하게 기억이 나거든요. 그 후 저는 서울로 이사를 가게 되었고 새로운 생활을 시작하게 되었어요. 하지만 민지와의 추억은 여전히 제 마음속에 남아 있었습니다. 우리는 가끔 연락을 주고받으며 지냈지만 예전처럼 자주 만날 수는 없었어요. 서울에서의 생활은 바빴지만 주말이 되면 그녀가 많이 그리워졌어요. 그래서 가끔씩 저는 아무 이유 없이 그냥 그녀를 만나기 위해서 그녀의 집으로 달려가곤 했습니다. 주말마다 우리는 다시 뜨거운 사랑을 나누었고 그 순간만큼은 세상의 모든 것이 완벽하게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저에게도 새로운 삶이 찾아왔습니다. 서울에서 새로운 사람을 만나게 되었고 그녀와의 사랑이 시작되면서 민지와의 연락은 점점 뜸해졌습니다. 새로운 여자친구와의 관계에 집중하다 보니 민지와의 추억은 점점 희미해져 가더라고요. 20년이 지난 지금도 가끔씩 민지가 생각이 납니다. 그녀가 지금은 무엇을 하고 있는지, 어디에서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궁금하거든요. 저에게 있어서 그녀는 여전히 특별한 존재로 남아 있습니다. 그때의 추억은 저에게 있어서 영원히 잊을 수 없는 소중한 기억입니다. 오늘 제가 나눈 이 추억 이야기는 저에게 여전히 큰 의미가 있습니다. 그녀와의 사랑은 제 인생에서 가장 빛나는 순간 중 하나였고 그 순간들은 여전히 제 마음속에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고마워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